시작하시죠.
실력 한번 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안 좋은. 에이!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네. 에이! 건설로봇 완료.
안 돼. 거긴 건설 못해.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네. 무슨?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네. 안 좋은. 네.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예쁘기도 하지.
안. 후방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후방. 네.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네.
너의 기지가 침입되고 있다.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적 저그를 발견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밴시들을 보내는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에너지가 더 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 자긴 정말 에너지가 너무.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멍청한 건설 로봇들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어.
무슨 일이죠? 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뭔 일인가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갈 공습을 명령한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자세히 말해보라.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이 지능적인 악당아.
통신 상태 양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와, 다 덤벼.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말씀하시죠, 대장님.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보급품이 부족해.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나한테 살래?
계획 있으십니까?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후방 지원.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좋았어. 바로 이거야.
업그레이드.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어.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알겠습니다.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전장으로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뭘 할까요?
전쟁을 시작할까요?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우, 그래. 먹잇감을 추적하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지.
안 돼. 거기엔 건설 못 해. 보급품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것. 이 겁쟁이들을 탐지해 없애버려라.
말씀하시죠, 대장님. 뚫어버리죠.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나한테 즐겨라.
대장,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뭘 할까요? 난 거친 대장. 계획 있으십니까? 뚫어버리죠.
에너지가 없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잘했다. 깔끔하게 지켰어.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저기.
전장으로 본 전쟁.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와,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남자답게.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우리 자기 잘 쓰라고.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
맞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우와, 다 덤벼.
무슨 일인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특공대 나가신다. 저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한바탕 쓸어볼까? 좋.
보급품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나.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네 소중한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없어.
뭘 할까요? 네, 갑니다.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난 싸움이 좋더라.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싸움 났다. 또.
와
하하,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좀 도와주시죠.
에너지가 없어.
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마음에 드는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난 싸움이 좋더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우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입 중.
계획.
에너지가 없어.
무슨 일이죠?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왜 거기에 건설하려는
사실 제게 좋은 친구.
과감하게. 죽음은 피할.
예.
지상이든 공중이든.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업그레이드가
정신 똑바로 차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과감하게. 죽음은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싸움 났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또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한바탕 쓸어볼까? 마음대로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우리에게 맞서는 자 고통받으리라.
시작할까요? 한바탕 쓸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오늘 해야 할 착한 일은 여기까지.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보급
혼자서 버겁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하긴 의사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적을 처치하자고.
뒤집어주라고. 에너지가 없어.
예.
한바탕 쓸어볼까? 시작할까요? 좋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계속하세요.
안 돼. 거기엔 건설 못.
혼자서 버겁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딱 맞췄군. 한바탕 쓸어볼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좀 도와주시죠.
아무래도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이러다 종치겠는데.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않아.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네, 갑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마음.
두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망치기 전에 내가 박살내주지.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바로 이거지. 잘했어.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령관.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지성이든 공 전쟁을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봐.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한바탕 쓸어볼까?
네.
싸움 났다. 또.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대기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뭘 할까요? 그 정도쯤.
좋습니다. 바로 이거야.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주 훌륭했어.
말씀하시죠, 대장.
광맥이 소진됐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알겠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령관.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봐.
바로 이거야. 한바탕 쓸어볼까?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아몬이 차원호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반이라도 보내주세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난 싸움이 좋더라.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네가 이겼어. 아, 네. 자기도 분발해야겠네.
하, 이거 큰일 났군.